엄마의 꿈을 위해 살아온 딸, 인생 첫 가출. 싱글맘 이지안에게 딸 효리는 삶의 이유이자 자부심 그 자체였습니다. 남자들만 가득한 험한 공사 현장에서 소장으로 버텨낼 수 있었던 것도 명문 의대에 합격한 반듯한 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완벽했던 딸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여태 엄마 소원대로 의대 다녔으니까 이제 자퇴하려고. 딸의 통보는 지안에게는 청천벽력과도 같았습니다. 평생을 딸 하나만 바라보고 달려온 그녀의 인생이 통째로 부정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현장 감사에 걸려 업무 정지까지 당한 지안은 결국 딸을 직접 찾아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낯선 시골 마을, 예기치 못한 인연의 시작. 엄마의 울타리를 벗어난 효리가 친구와 함께 향한 곳은 낯선 시골 마을 청해였습니다. 하지만 자유를 향한 그녀의 첫걸음은 시작부터 삐걱거립니다. 밭 한가운데서 캠핑카가 멈춰 서버린 것. 어쩔 줄 몰라 하는 두 사람 앞에 나타난 것은 까칠하지만 어딘가 마음 쓰이는 건축사 류정석과 그런 아빠와는 달리 선뜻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아들 류보현, 그리고 따뜻한 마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예기치 못한 만남과 낯선 곳의 온기는 엄마의 그늘 아래서는 결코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의 시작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제발 나 좀 내버려둬. 가출 뒤에 숨겨진 잔인한 진실. SNS를 통해 딸의 행방을 찾아 청해까지 한달음에 달려온 지안. 하지만 다시 만난 딸은 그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돌아가지 않겠다는 딸의 완강한 모습에 지쳐갈 무렵 효리는 마침내 자신의 진짜 가출 이유를 고백합니다. 바로 뇌종양. 적성에 맞지 않는 의대를 다니며 힘겹게 버텨왔던 것이 아니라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오롯이 자신을 위해 쓰고 싶었던 딸의 마지막 절규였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어. 제발 나 좀 내버려둬. 딸의 잔인한 고백 앞에 엄마는 차마 딸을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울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것 같아서. 홀로 집으로 돌아온 지안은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집안을 정리하지만 결국 친구 앞에서 무너져 내립니다. 우는 것도 무서워지는 순간이 있다. 내가 무서워하는 걸 들키면 정말 그 일이 내게 벌어질까봐. 울지 않으면 이 모든 것이 그저 지나가는 걱정으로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것 같았다는 그녀의 처절한 독백은 딸의 비극을 감당해야 하는 엄마의 무너지는 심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들 모녀는 남은 시간 동안 어떤 사랑을 배우고 어떤 행복을 찾아가게 될까요? 첫 사랑을 위하여는 이제 막 가장 아프고도 찬란한 이야기의 첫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왜 나만? 절망의 파도 앞에 선 딸. 딸의 뇌종양 소식에 세상이 무너져 내렸던 엄마 이지안. 그녀는 마음을 다잡고 서둘러 수술 날짜를 잡지만 딸 효리의 마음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왜 살아야 할지 시간이 필요해. 엄마의 재촉에 효리는 그동안 억눌러왔던 서름을 터뜨립니다. 남들만큼 해서는 결코 남들처럼 살 수 없었기에 코피를 쏟아가며 버텨왔던 지난날들. 그 처절한 노력의 끝에서 마주한 것이 시한부 선고라는 사실에 그녀는 절망합니다. 내가 필요할 땐 왜 옆에 없었는데? 왜 나만? 엄마를 향한 원망과 세상을 향한 절규가 뒤섞인 그녀의 외침은 결국 스스로를 바다에 던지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지며 보는 이들의 가슴을 미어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모녀의 모습을 지켜보던 보현이 효리를 구해냅니다. 호구가 아니라 로맨티스트야. 엄마의 가슴 아픈 진심. 모녀의 갈등은 돈 문제로 또 한 번 폭발합니다. 엄마가 장 반장에게 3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빌려준 사실을 알게 된 효리는 분노에 휩싸여 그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끼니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아이들과 탕수육 한 그릇으로 팔순 잔치를 하는 그의 비참한 현실 앞에서 효리는 말을 잃습니다. 그제야 엄마 지아는 자신의 삶의 철학을 털어놓습니다. 사람 살리는 게 뭔지 알아요? 사람. 자신을 버리고 간 엄마 때문에 힘들었을 때 곁을 지켜준 친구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렇게 남겨진 친구의 딸 효리를 거두게 되었다는 가슴 아픈 과거. 그녀가 사람을 믿고 기적을 리사이클링하려는 이유는 자신이 바로 그 기적의 수혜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낡은 집 한 채 기적을 짓는 엄마의 사랑. 지안의 진심은 또 다른 기적을 낳았습니다. 모녀의 사정을 알게 된 장 반장은 돈 대신 자신의 어머니가 남긴 낡은 농가 집문서를 건넵니다. 그 순간 지안은 전원주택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던 딸의 꿈을 떠올립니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잡초가 무성한 폐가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남은 시간 동안 딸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효린의 집을 짓기로 결심합니다. 이는 단순히 집을 짓는 행위를 넘어 딸의 마지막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싶은 엄마의 숭고하고도 처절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엇갈린 인연의 재회, 그리고 새로운 시작. 한편 청해 마을에서 지안은 까맣게 잊고 있던 첫사랑 류정석과 운명처럼 재회합니다. 과거 서울말을 쓰는 다정한 그에게 첫눈에 반해 거침없이 직진했던 소녀 지안. 엇갈린 세월을 지나 다시 마주한 두 사람의 인연은 앞으로 이들 모녀의 삶에 또 다른 변수가 될 것을 예고하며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를 더했습니다. 시한부 딸과 싱글맘 엄마 그리고 까칠한 건축가 아빠와 그의 아들, 이 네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첫 사랑은 이제 막 진짜 시작을 알렸습니다.
엄마, 나 너무 무서워. 눈물로 터져나온 딸의 진심. 엄마랑 같이 있는 게 그렇게 싫어? 모녀의 갈등은 극에 달했습니다. 딸의 곁을 지키기 위해 회사를 그만두고 청해에 남겠다는 엄마 이지안의 선언은 딸 효리에게는 또 다른 부담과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린 시절 자신을 버리고 떠났던 엄마의 기억 때문에 홀로 남겨지는 것에 대한 트라우마가 깊은 지안은 어떻게든 효리의 곁을 지키며 평범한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엄마의 괜찮은 척이 효리에게는 자신도 괜찮은 척해야 한다는 버거운 짐이었습니다. 결국 서로에게 상처만 남기던 두 사람은 효리의 처절한 절규와 함께 비로소 서로의 진심을 마주합니다. 엄마, 나 너무 무서워. 엄마 너무 미안해. 죽음의 공포 앞에서 비로소 약한 속내를 드러낸 딸과 그런 딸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서툴렀던 엄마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오열하는 모습은 이 세상 모든 모녀의 공감을 자아내며 안방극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하자, 우리 하자. 마을을 뒤집어 놓은 폭탄급 오해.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도 유쾌한 웃음은 계속되었습니다. 지안은 딸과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지난밤 발견했던 낡은 집을 수리하기로 결심하고 건축가 류정석을 끈질기게 설득합니다. 우리 효리랑 재밌게 살려고 그래. 그녀의 진심에 마음이 움직인 정석이 마침내 하자, 우리 하자며 제안을 수락하는 순간 이 대화를 엿듣던 마을 사람들의 상상력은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하룻밤 실패했다고 기죽으면 쓰나. 오늘 밤엔 성공할 수도 있지. 집수리 제안을 하룻밤 관계로 완벽하게 오해한 마을 사람들의 맥락 없는 응원은 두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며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형은 돌싱이니까. 첫사랑의 깜짝 반전. 유쾌한 오해는 뜻밖의 반전을 낳았습니다. 과거 정석을 짝사랑했던 지안의 마음을 눈치챈 듯 마을 사람들은 계속해서 두 사람을 엮어갑니다. 우리 아무 사이 아니다라며 철벽을 치는 정석에게 윤태호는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립니다. 형은 돌싱이니까 이상한 사이 아니다. 그가 이혼남이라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된 지안의 놀란 표정과 당황하는 정석의 모습이 교차되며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풋풋했던 첫사랑이 이제는 각자의 상처를 가진 돌싱이 되어 다시 만난 지금 이들의 첫 사랑은 과연 다시 시작될 수 있을까요? 도전하는 청춘, 파도에 맞서는 용기. 한편 시한부 선고를 받은 효리는 남은 시간 동안 자신이 해보지 못했던 것들에 도전하기 시작합니다. 서핑에 연이어 실패하면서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이 이렇게 즐거운지 몰랐다며 파도가 아닌 자신의 불가능에 도전하는 그녀의 모습은 뭉클함을 안겼습니다. 이는 엄마의 뜻대로만 살아왔던 그녀가 비로소 자신의 삶을 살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집 짓자. 야무지게 짓자. 폐허 위에서 희망을 짓다.
지난 회 서로를 부둥켜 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던 모녀는 이제 함께 앞을 향해 나아가기로 합니다. 엄마 이지안은 딸 효리의 남은 시간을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낡은 폐가를 고쳐 둘만의 보금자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윤태호는 터가 좋으면서도 기괴한 매력이 있는 곳이라고 하고 넷플릭스 킹덤에 나오는 집 같다며 질색하던 효리. 이지안은 배산 임수라서 효리에게 강력히 추천하지만 효리는 반대가 심합니다. 다만 이미 서류 정리까지 끝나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엄마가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오로지 딸과의 행복만을 위해 이 모든 것을 계획했다는 진심을 알게 된 후 그녀는 마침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집 짓자. 야무지게 짓자. 라며 환하게 웃는 그녀의 모습은 엄마의 사랑을 비로소 이해하고 함께 미래를 그려나가기로 결심한 딸의 뭉클한 성장을 보여주는 명장면이었습니다. 일에 몰두한 지안을 보며 효리에게 어머니라는 존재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고 이렇게 억척스럽게 살았던 엄마가 대단하다며 엄마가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앞으로 같이 귀하게 살자고 고마움을 전합니다. 풋풋한 설렘과 아련한 첫사랑, 로맨스의 시작. 따뜻한 변화는 모녀에게만 찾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효리는 자신을 물심양면으로 돕는 순수한 청년 류보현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돌다리를 건너며 물장난을 치고 손을 잡는 두 사람의 소박한 데이트는 풋풋한 설렘을 안기며 시한부라는 무거운 현실 속에서도 피어나는 청춘 로맨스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한편 엄마 지안 역시 잊고 있던 첫사랑 류정석과 티격태격하며 점차 가까워집니다. 술에 취해 여전히 멋있다며 속마음을 고백하고 그의 과거를 이해하며 위로를 건네는 그녀의 모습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인연을 넘어 다시 한번 첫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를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효리는 이숙에게 뇌종양이 생겼다는 사실을 말하고 이숙은 즐겁게 살자며 용기를 줍니다. 하지만 이숙은 효리와 헤어진 후 아빠에게 전화를 하여 미안함에 오열을 합니다. 비밀의 문이 열리다. 엄마의 친모 등장. 마을 사람 모두 힘을 합쳐 새 집을 완성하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듯 보였던 평화로운 일상에 새로운 미스터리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사회의 마지막 의문의 인물 정문희가 등장하며 새로운 파란을 예고한 것입니다. 그녀가 지안을 버리고 떠났던 친모일 것이라는 추측이 더해지면서 과연 그녀의 등장이 이제 막 행복을 찾으려는 모녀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저 할머니 딸 아니에요. 과거의 상처, 그리고 새로운 갈등.
모녀의 새로운 보금자리에는 따뜻한 웃음과 함께 위태로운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자신을 낳아준 친모라 주장하는 정문희의 등장은 애써 묻어두었던 이지안의 가장 아픈 상처를 들춰냈습니다. 어린 시절 베트남에서 사망했다는 소식만을 남긴 채 자신을 버렸던 엄마. 그런 엄마는 죽었다고 믿으며 살아온 그녀에게 수십 년 만에 나타난 생모의 존재는 용서할 수 없는 과거이자 부정하고 싶은 현실이었습니다. 저 할머니 딸 아니에요. 라며 절규하는 그녀의 모습은 강인한 엄마의 모습 뒤에 숨겨져 있던 한 여자의 깊은 슬픔과 원망을 보여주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너도 조금 예쁘고 별빛 아래 서로의 우주가 되어주다. 어른들의 복잡한 세상과 달리 청춘들의 세계는 서로를 향한 순수한 위로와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엄마와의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효리를 위해 류보현과 윤태호는 함께 캠핑을 떠납니다. 쏟아질 듯한 별빛 아래 두 사람은 서로에게 숨겨왔던 가족의 상처를 꺼내놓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독일에서 홀로 지내는 엄마를 그리워하는 보현과 자신 때문에 모든 것을 희생하는 엄마에게 미안함과 부담감을 동시에 느끼는 효리. 이들의 솔직한 고백은 서로의 아픔에 대한 깊은 공감과 이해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티격태격하는 모녀의 모습을 서로가 서로에게 첫사랑 같아서 그렇다고 표현하는 보현의 따뜻한 시선과 별도 예쁜데 너도 조금 예쁘고 라며 수줍게 건네는 그의 고백은 상처 입은 두 영혼이 서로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빛이 되어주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렘으로 물들였습니다. 어른들의 첫사랑, 그리고 남겨진 숙제. 과거의 인연은 현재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류정석은 딸의 일에만 매달리는 지안에게 스스로를 챙기는 시간도 가지라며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고 그녀의 아픔에 한 걸음 더 다가섭니다. 한편 부상으로 야구선수의 꿈을 접어야 했던 윤태호의 안타까운 과거 또한 드러나며 청해 마을에 모인 이들이 각자 어떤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충격 엔딩, 새로운 폭풍의 예고. 가장 행복했던 순간 비극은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아름다운 밤하늘을 보며 엄마와 행복한 추억을 만들던 효리가 뇌종양 증상으로 쓰러지고 같은 시각 보현은 그토록 그리워하던 엄마 오나라와 재회하며 오해는 막을 내렸습니다. 딸의 병세 악화와 예상치 못한 인물의 등장은 이제 막 평화를 찾은 이들의 삶에 또 다른 거대한 폭풍이 몰아칠 것을 예고하며 다음 회에 대한 궁금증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이게 동정이야, 아니면 진짜 좋아하는 거야? 빗속의 돌직구 고백.
지난 회 쓰러졌던 효리의 건강 상태는 다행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병마보다 더 큰 불안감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바로 자신을 향한 류보현의 마음이 순수한 사랑이 아닌 아픈 사람을 향한 동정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이었습니다. 아프니까 선택이 복잡해진다는 그녀의 독백처럼 시한부라는 현실은 풋풋한 설렘마저 의심하게 만드는 잔인한 족쇄였습니다. 효리는 류보현에게 실수로 너 지금 내 생각하지? 라고 문자를 잘못 보내고 문자로 밀당을 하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합니다. 결국 쏟아지는 비 속에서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그에게 돌직구를 던집니다. 내가 날 동정하는 건지 진짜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널 보면 설레. 이 용기 있는 고백은 두려움 속에서도 사랑을 갈망하는 한 청춘의 절실한 외침이었으며 마침내 두 사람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오늘부터 1위를 시작하게 되는 이번 회 최고의 로맨틱한 명장면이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 그리고 새로운 갈등의 시작. 청춘들의 사랑이 싹트는 동안 어른들의 세계에는 과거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류정석의 전처이자 보현의 친모인 이여정이 갑작스럽게 청해 마을에 나타난 것입니다. 아들과 남편의 곁을 맴돌며 요새 만나는 여자 있어? 라고 묻는 그녀의 등장은 이제 막 서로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한 정석과 이지안의 관계에 새로운 갈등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한편 지안을 친딸처럼 여기며 맴돌던 정문희의 가슴 아픈 사연 또한 밝혀졌습니다. 과거 병원 교수로 재직했지만 비행기 이륙 직전 딸의 사망 소식을 듣고 그 충격으로 섬망 증세를 앓게 되었다는 그녀의 과거는 자식을 잃은 모든 부모의 슬픔을 대변하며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지안과 효리는 정문희의 사연을 듣고 안타까워하며 섬망 증세로 힘들어하는 정문희를 도와줍니다. 김선영은 윤태호와 가게 오픈을 준비하면서 태호가 직원으로 쓸만한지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서로에게 위로가 되다. 비록 각자의 상처와 갈등은 깊어졌지만 이들은 서로에게 기꺼이 기댈 어깨가 되어주었습니다. 효리는 자신과 같은 아픔을 가진 정문희의 존재가 오히려 큰 힘이 된다며 그녀를 위로합니다. 정문희가 병원비도 처리해주고 후배 교수들에게 진료를 잘해달라고 부탁하는 등 편의를 봐준 데 대해서 효리는 감사함을 표시합니다. 이처럼 서로의 아픔을 보듬고 위로하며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이들의 모습은 첫 사랑을 위하여가 전하고자 하는 따뜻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tvN 월화드라마 첫 사랑을 위하여가 7회를 통해 풋풋하게 싹트는 청춘의 사랑과 과거의 상처를 보듬는 어른들의 따뜻한 위로를 그리며 안방극장을 뭉클한 감동으로 물들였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청춘 커플의 달콤한 입맞춤과 수십 년간 묻어두었던 아픔을 터뜨리는 한 여자의 눈물, 그리고 그 곁을 묵묵히 지켜주는 한 남자의 따뜻한 포옹이 교차하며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 감정은 내가 책임질게. 오늘부터 1일 풋풋한 사랑의 시작. 지난 회 빗속의 돌직구 고백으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던 효리와 보현. 7회에서 이들의 로맨스는 한층 더 깊어졌습니다. 내가 아프다는 이유로 덜 좋아하거나 더 좋아하거나 못해. 자신의 마음이 동정이 아닌 진심임을 고백하며 조심스럽게 입을 맞추는 보현의 모습은 시한부라는 무거운 현실 앞에서도 사랑을 선택한 한 청춘의 순수하고도 단단한 진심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렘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처럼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이제 막 사랑을 시작한 두 사람의 모습은 이 드라마가 가진 따뜻한 힐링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 그리고 엇갈리는 마음들. 청춘들의 사랑이 깊어지는 동안 어른들의 세계에는 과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류정석의 전처 이여정은 노골적으로 이지안을 경계하며 두 사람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을 형성했고, 딸을 잃은 슬픔으로 섬망 증세를 앓는 정문희의 모습은 지안에게 자신을 버리고 떠났던 엄마의 상처를 다시금 떠올리게 했습니다. 특히 섬망 증세로 자신을 딸로 착각한 정문희에게 지금이라도 옆에 있어주면 되잖아 라며 오열하는 지안의 모습은 수십 년간 엄마를 향해 외치고 싶었던 그녀의 원망과 그리움을 동시에 보여주는 이번 회차 최고의 가슴 아픈 명장면이었습니다. 울어도 돼, 지안아. 늦게 도착한 위로, 그리고 첫사랑의 재시작. 모든 감정이 폭발한 그날 밤, 정문희는 발을 헛디뎌 바다에 빠지고 이 모습을 본 지안은 과거의 트라우마로 패닉에 빠지는데 우연히 지나가던 태호가 정문희를 구합니다. 모든 것이 최악으로 치닫던 그 순간 그녀의 곁으로 한달음에 달려온 것은 바로 류정석이었습니다. 과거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홀로 숨어 울어야 했던 어린 지안의 모습을 기억하는 그는 이번만큼은 그녀를 혼자 두지 않았습니다. 참지 않아도 돼. 울어도 돼, 지안아. 그녀를 따뜻하게 끌어안고 함께 울어주는 그의 모습은 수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도착한 가장 따뜻하고 완벽한 위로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동정을 넘어 두 사람의 멈춰있던 첫 사랑이 마침내 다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가장 설레고도 뭉클한 순간이었습니다. tvN 월화드라마 첫 사랑을 위하여가 8회를 통해 죽음을 앞둔 이들이 비로소 살아가는 이유를 찾아가는 과정을 가슴 뭉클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한 뼘 더 성장한 모녀의 모습과 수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마침내 전해진 한 남자의 진심 어린 첫사랑 고백이 교차하며 안방극장을 따뜻한 눈물과 설렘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죽을 이유가 100가지라도 살 이유 딱 한 가지만 있으면. 지난회 바다에 빠졌던 정문희의 사건은 효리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자신 때문에 엄마 지안 역시 같은 선택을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안은 딸이 가장 듣고 싶어 했던 약속을 건넵니다. 미술학원 연간 회원권을 끊어오며 딸이 떠난 후에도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것임을, 살아남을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갈 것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 장면은 시한부 딸을 둔 엄마의 가장 위대한 사랑의 표현이자 남겨질 사람과 떠나는 사람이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위로였습니다. 정문희의 아픔을 따뜻하게 보듬어준 것은 바로 마을 사람들, 특히 먼저 자식을 떠나보낸 아픔을 가진 미미 할매였습니다. 죽을 이유가 100가지라도 살 이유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버틸 수 있는 게 우리네 인생이라는 그녀의 묵직한 위로는 삶의 끝자락에 선 이들에게 살아갈 이유를 찾아주는 이 드라마가 가진 치유의 힘을 보여주는 명대사였습니다. 오빠도 잘했어. 무조건 잘했어. 어른들의 위로와 연대. 어른들의 세계에도 따뜻한 위로와 연대가 함께했습니다. 류정석의 전처 이여정의 등장은 세 사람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을 만들었지만 오히려 이를 통해 정석과 지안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과거 아내의 외도로 상처받고 홀로 아들을 키워왔을 그의 아픔에 지안은 진심으로 공감하며 오빠도 잘했어. 무조건 잘했어라는 따뜻한 위로를 건넵니다. 이는 단순히 이성을 향한 위로를 넘어 비슷한 상처를 가진 한 인간으로서 서로의 삶을 보듬어주는 깊은 연대였습니다. 또한 고열에 시달리는 윤태호를 살뜰히 간호하며 힘들 때는 구부러질 줄도 알아야 강한 것이라 다독이는 김선영의 모습 역시 상처 입은 영혼들이 서로에게 어떻게 힘이 되어주는지를 보여주며 뭉클함을 더했습니다. 내가 오빠 첫사랑이었어. 수십 년 만에 도착한 진심. 8회의 대미를 장식한 것은 단연 류정석의 깜짝 고백이었습니다. 효리의 계획으로 단둘이 바다를 찾게 된 두 사람. 정석은 지안이 좋아했던 사탕을 건네며 수십 년간 마음속에 숨겨왔던 자신의 진심을 꺼내놓습니다. 내가 오빠 첫사랑이었어. 그녀의 짝사랑인 줄로만 알았던 그들의 인연이 사실은 서로를 향한 풋풋한 첫사랑이었음이 밝혀지는 이 순간은 안방극장의 역대급 설렘을 선사하며 두 사람의 첫 사랑이 마침내 다시 시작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